자, 오늘 시키면 한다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알아서 왔습니다. 바로 제가 오늘 당구의 신과 한판 대결을 펼치려고 하는데요. 그 당구의 신이 누구냐? 바로 이분입니다. 짜라잔. 근데 저하고 이분하고 대결이 되냐고요? 아, 왜 이러십니까? 저도 우리 동네에서 제 당구수 놓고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우리 동네에서 당신 아닙니까? 당구의 신. 도전 갑니다. 팔십을 누가 이겨? 팔십을. 아, 저기에 계시는군요. 오, 잠깐만, 이게 들어가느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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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자마자. 아! 저의 도전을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 아유, 아니에요. 제가 동네 수준인데 이 세계 랭킹이 제 도전을 받아주는 게 제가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.
음,
하지만 승부는 승부니까 어, 저는 팔십이에요.
네.
전 여덟 개를 놓고 칠 건데 몇 개 놓고 치세요, 그럼?
네. 저 이십오 점 네.
이십오 점이요?
네, 팔 점이잖아요.
네.
그냥 한, 한 큐만 끄는 거는데. <laughs>
아, 한 큐에 그냥 여덟 개를 다 빼실 수 있으세요?
예, 왜? <laughs>
아니, 잠깐. 근데 도전이 저는 그 사구로 치는 거고, 예, 피아비 씨는 쓰리 쿠션으로 치는 거고, 예, 그거예요.
네. 슬그시요. 네.
저는 여덟 개 놓고 여태까지 져본 적이 없어요.
어,
예?
어, 무서워.
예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세계의 대결, 세계 랭킹 대 동네 랭킹의, 자, 현대 에이치씨엠 대, 네, 대, 대, 저기 사장님 모르시는 대회, 예, 어쨌든 시키면 한다. 여러분들은 정말 최고의 대결을 보게 되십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부터 이제 합니다. 아우, 나 이 소리 듣기 싫어. 어우, 짜증나. 응? 자, 초구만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, 이제. 응? 잠깐만. 아, 지금 안 맞.
아 이거 이걸 한 번만 다시 해.
네, 이것도 쉽지 않죠.
아,
야, 너무 긴장해서 그래.
아니 첫, 첫 큐부터 박으면 어떡해요.
야, 긴장해서 그래. 아, 이거. 자, 흑! 아이씨, 아, 아, 뒤라도 맞지 좀. 피아비 씨는 무조건 돌려서 쓰리 쿠션으로 해야 됩니다. 네. 자, 너무, 너무 잘 줬어, 내가 공을. 그 남들이 그러잖아요. 당구 치시는 분들이 무슨 얘기하냐면, 야, 여기야 탱크도 지나가겠다 그랬는데 진짜 탱크가 지나갔습니다. 야, 여기는 그러면 아싸, 내 순서다.
아!
예?
삼촌 하얀 콩잖아.
아, 참. 아유, 아유, 너무, 너무 당황해서 내 공이 하얀 공인데 노란 공을.
네, 삼촌 하얀 거 하얀 거 자 이제 가세요.
아니, 그럼 진작 얘기하던지. 진작에 얘기하고.
어, 어, 피아벨 씨가 일부러 봐주는 것 같기도 하고. 아싸, 또 기회가 왔습니다.
오, 오.
기회가 왔습니다. 기회. 자, 제발, 제발.
아, 나 진짜.
아니, 저거를 맞추기만 해도 돼.
아니.
아, 하나.
오. 어. 야.
쓰리 쿠션은 킬 다 보여.
오.
그만하자.
오, 됐어요.
제발. 됐어. 이거
오.
음, 땡기는 건 자신 있다니까 내가.
이야.
응? 이런 건 인사해야 돼. 인사하면은 양심의 가책을 안 받아. 그럼. 예, 그러니까. 음, 갔어. 연달아 네 개.
이거, 이거 죄송합니다. 아니요.
아, 이거 죄송합니다. 아니요, 이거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에요. 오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또 왔어, 또 왔어. 아, 떨지 말고, 떨지 마, 떨지 마. 떨지 마. 아, 너무 까불었어.
오케이.
오케이.
오.
오케이. 드디어 쿠션 하나 남았습니다. 쿠션 하나. 아.
네, 그냥 쓰리 쿠션.
자, 드디어 쿠션. 쿠션. 쿠션.
이기는데.
오케이. 어, 두 개 남았습니다.
오,
한 점.
아주 저, 야, 너, 너, 너 진짜 그런, 야, 저 아주 붙어 있어, 저. 진짜 하나 남았습니다. 하나. 저도 하나 남았고, 피아비씨도 하나 남았는데, 저기는 계속 쓰리 쿠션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같은 하나가 아니에요. 저는 쿠션 하나고.
하나, 둘, 흘렀어, 흘렀어.
아, 넌 또 왜 아요? 너 빨리 끝내. 야, 씨. 둘 다 하나씩이야, 지금.
그죠? 회전 이쪽 줘야죠. 어떻게 해요?
예? 왜요?
끝났어요?
끝나도요?
아니, 갑자기 왜 웃어요? 갑자기?
<laughs> 끝나도 돼?
아니, 갑자기, 아니, 이, 이 심각한 순간에 우...
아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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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넌 또 뭘 한다고 끝나? 난 내 편이 하나도 없어, 지금 여기.
오케이, 끝. 뒷방.
오늘 시키면 한다. 아, 세계, 세기의 대결은 피아비씨의 승리로 끝나고 우리는 청소를 합니다. 예.
우리 왜 우리예요?
이네 아니요?
우리, 우리는 아니지.
야, 이거 다 적군들이네. 다 적군들이요.
어, 삼촌 혼자 치잖아, 아빠.
<laughs> 하여간 내 눈앞에서 짜장면만 먹고 있어봐라 그냥. 시키면 한다. 끝.
Start right now. Get your freedom tonight.